자, 이것도 게 오늘 잡은 어획량입니다. 아, 도대체 얼마를 많이 잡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빠랑 정우랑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. 서천 춘장대. 아, 이걸로 아빠 한동안 간장게장 뭐지? 볶음인가요? 조림 볶음 반찬 걱정은 끝. 잘 갖고 놀아 아들. 곧 추가로 튀겨질 놈들. 예, 아직 싱싱합니다. 살아있습니다.
들어가면 된다고 하네요.
이 게들이 지금 모두 버무려졌습니다. 지금 양념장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기름을 지금 끓이고 계세요. 이 게들. 네. 마구마구 튀겨지는 우리의 게들. 이야. 아, 뭐 폭발, 대폭발. 대폭발이라 개폭발.
이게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근데 갑오징어가 튀김도 무한이면은 너무 좋긴 하다. 나 일단 한번 한 대 맞아볼까? 중국게나? 근데 이게 더 이상 화내지 마기로 했어. 정우 씨, 나도 나한테 화 안 내.
우리 장모님께서는
내가 아니야.
30초도 안 돼서 튀겨서 건져버리십니다. 저게 뭔가 비법인가 보죠.
이거 3레벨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. 그걸 안 읽어봤네. 야, 근데 이거 요새 봤을 때 빡세겠다. 그래서 총알 무한이라 도깨비 주방이구나. 뭐야, 야, 안 자는데?
콘텐츠를 즐겼네. 자, 여러분 99인당 포레스트 이번에 개구리가 업데이트되면서 개구리 밴댕이까지 새로 봤는데 아, 뭔가 조금 아쉬워질.
원래 배고픈 외계인을 있을까? 내 동생이 알고 있지.
에서 동물농장 만드는 거 동생이 합쳐서 저도 한번. 어? 망하는데? 선글라스 뭐야? 알아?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는 게 약간 건축 느낌이니까 저희 모두가 나무 여기까지 와서 이에요.
나요라고.
그때 정말 뜬 것 같지만 지금
뭐라고 했어?
아,
저요.